면역 기능이 병적으로 높아 일평생 고생하는 자가 면역 질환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고, 면역 기능이 병적으로 낮으면 악성 질환에 쉽게 걸리게 됩니다. 높아도 낮아도 안 되는 면역 기능의 균형을 잡아주는 천연물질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. 면역 밸런스를 잡아주는 천연물질 탑텐. 면역력 단순히 높이는 게 아니라 조절이 중요합니다. 지나치게 약해도 과하게 강해도 문제죠. 면역 균형을 잡아주는 천연물질 탑텐을 함께 볼까요? 베타글루칸 버섯 효모 속 면역 활성 다당체, 진세노사이드 인삼의 힘, 엔케이세포를 깨웁니다. 후코이단 미역 다시마 속 항바이러스 성분, 발효노니 폴리페놀 발효로 더 강해진 항산화 항염 작용, 프로폴리스 천연 항균물질 면역 과잉 억제, 커큐민 강황의 핵심 염증 사이토카인 조절, 유산균장 면역의 핵심 아이지에이 증가, 플라보노이드 양파 감귤 속 항산화 알레르기 완화, 알로에 폴리사카라이드 세포 회복 면역 조절, 운지버섯 피에스케이 피에스피 면역 항암 효과 보고된 버섯 성분. 면역은 방패이자 조율자입니다. 발효노니처럼 자연이 준 선물로 면역 밸런스를 지켜보세요.